언니!
진짜 대단하다. 카메라를 놓지 않는 열정.
<laughs> 바로 언니 보고 켰어.
재빠른데? 근데 어디지?
<laughs> 어.
여기, 아, 이건가?
아, 나 여기 왔었는데 한번. 저기서 나 미미옥에서 쌀국수 먹었는데. 이거네.
아, 이거야?
어. 음. 체크할게요. 진짜.
여행 가는 거 같지? 여행 가고 싶다. 출발! 출발!
진짜 없을까?
빼놨나?
뒤집어 까봐. 이따 집에 가볼까?
어?
이따 집에 가볼까?
일단 생각 좀 해보자. 근데 어저께 옷을 막 이렇게 뒤집어 놨거든.
어. 뒤집어 놨다고?
근데 나 바닥에 어, 엄청 이렇게 고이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놨거든?
아예 그냥 벗어놨었어? 응.
그래서 이게 막 이게 막 이렇게 빠지지 않을 텐데.
진짜 빼놓은 거 아니야? 언니도 모르게?
내가 나도 모르게.
어.
<laughs>
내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빼놓은 거 아닐까?
그렇겠지. 아니면 다시 찍어 가야지 뭐 어떡해.
이따 집에 가보자 우리.
그럴까? 내가 나중에 저녁 맛있는 거 사줄게, 합정에서. 근데 만약에 없어. <laughs> 그럼 어떡하지?
그래도 뭔가 미련이 남으니까 속 시원하게 좀 뭔가 해소를 하고서. 그치? 그게 나을 것 같아 언니.
나 바본가 봐.
응. 칩을 찾으셨나요?
음. 엄마 고생 또 시켜야지. 어떡해.
<laughs> 나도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커튼도 끄고.
엄마, 엄마한테는 어. 메모리가 고장났다 그래.
그래야지. 잃어버렸다면 큰일 나지. 저건가?
뭐, 뭐.
이거다 이거.
Sitting on my bed, packing my bags, hoping that someone calls me back. Planning my next trip on a map, alone I'm traveling round the world.